네, 구 호 태풍 마이삭은 부산에 역대 최악의 피해를 주었던 태풍 매미와 여러모로 유사해서 부산 전역이 비상입니다. 많은 양의 비도 문제지만 무엇보다 강풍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. 조재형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삼 년 닷새간의 추석 연휴, 태풍 매미는 세 시간 만에 부산을 초토화시켰습니다. 순간 초속 오십 미터를 넘는 강풍과 해일로 대형 크레인이 무너지고 다리가 떠내려갔습니다. 부산의 사망 실종자만 스물두 명, 재산 피해액은 육천억 원에 달했습니다. 지금 부산에 근접 중인 구 호 태풍 마이삭은 그 위력과 경로가 매미와 유사합니다. 마이삭은 내일 새벽 두 시쯤 부산에 최근접할 걸로 보이는데 매미보다도 더 가깝게 부산을 지날 걸로 예상됩니다. 태풍 매미 당시 역대 가장 강한 초속 육십 미터의 강풍이 관측됐는데 이번 마이삭의 경우도 초속 사십 미터를 넘어설 걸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게다가 태풍 마이삭은 일 년 중 바닷물 수위가 가장 높은 백중사리 기간, 만조 시간에 부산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돼 해일 피해도 우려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.